안녕하세요, 왕초보게이머 술구입니다. 예, 오늘은 월요일 행운상자가 나오는 날이죠. 예, 간만에 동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려고요. 그럼 지금부터 행운상자 까보겠습니다. 일성이네요. 열쇠 한 개. 1,000원. 오, 열쇠 50개. 수정 3개. 1,000원. 수정 1개. 일성. 오, 장비 5성 뽑기권. 오, 행운상자에서 이런 게 다 나오네요. 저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. 오, 대박 기쁨. 일성 뽑기. 아, 오늘 행운상자는 조금 이득인 것 같네요. <laughs> 아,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